어제 더불어민주당에서 대통령실 특활비 증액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불과 반년 전 본인들이 전액 삭감했던 대통령실 특활비를 원활한 국정 운영에 필요하다면서 추경으로 증액하자고 나선 것입니다. 민생 추경이라면서 추경이 그렇게 급하다고 우기더니 결국 알고 보니까 대통령실 특활비가 그렇게 급했단 말입니까? 반년 전 대통령실 특활비를 삭감했을 당시 더불어민주당 당대표였던 이재명 대통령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것 때문에 살림 못하겠다고 하는 것은 당황스러운 이야기다. 증액을 안 해줘서 문제다라고 하는 건 정말 황당한 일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당시 박찬대 원내대표는 대통령실 특활비를 삭감했다고 해서 국정이 마비되지 않는다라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랬던 더불어민주당이 대통령 취임한 지 고작 한 달 만에 특활비를 증액하자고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큰소리 땅땅 치더니 특활비가 없어서 살림을 못하겠다는 말입니까? 특활비가 없어서 국정이 마비되었다는 말입니까? 이재명 대통령 말씀대로 정말 황당한 일입니다. 염치도 없고 양심도 없는 가히 내로남불, 표리부동의 끝판 세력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한 지 이제 30일 되었습니다. 지난 한 달 동안 이재명 정권에서 보여준 모습은 기대에 크게 미치지 못한다는 평가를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clears throat>